이 시간 너의 맘속에 하나님 사랑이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기도해 간절히 소망해 하나님 사랑 가득하기.
온누리교회 CGNTV 컬처 클립에 출연한 가수 이진아의 이 시간 너의 맘속에입니다.
하나님은 너를 사랑해.
어쩜 이렇게 순수한 목소리가 나올까요?
얼마나 너를 사랑하시는지 너를 위해 저 별을 만들고 세상을 만들고
이 찬양을 들으시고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연예인들의 찬양은 크리스천이 아닌 사람들에게도 하나님을 전하는 가장 좋은 복음의 통로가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CA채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문화 일정들을 소개시켜드릴 MC 김예린입니다. 오늘 첫 번째 문화작품은 세계 최초 여성 지휘자의 실화를 담은 영화 더 컨덕터입니다. 클래식 음악 최초로 뉴욕 필하모닉, 베를린 필하모닉, 메트로폴리탄 오페라를 지휘한 최초의 여성 지휘자 안토니아 브리코의 실화 스토리를 다룬 영화입니다. 10g의 지휘봉으로 세상의 편견을 뒤흔든 그녀는 뜨거운 열정과 아름다운 음악을 겸비한 지휘자로 클래식 음악사에 최초라는 발자취를 남길 만큼 출중한 실력을 지녔습니다. 이 영화는 우리에게 익숙한 엘가의 사랑의 인사부터 말러의 심포니 4번, 드보르작의 피아노와 바이올린을 위한 로망스, 거쉰의 랩소디 인 블루까지 다양한 음악들이 나올 뿐만 아니라 재즈와 클래식까지 장르를 넘나드는 음악의 향연으로 보는 즐거움뿐만 아니라 듣는 즐거움도 함께 선사하는 영화 더 컨덕터는 공연장을 닫은 지금 우리에게 큰 위로가 될 것입니다. 클래식을 좋아하지 않는 사람들도 기억에 남을 만한 영화라고 평을 할 정도니까요. 집에서 꼭 다운받아 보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미술관에서 한국 근현대 서예전을 기획한 큐레이터 배원정입니다. 이번 전시는 국립현대미술관 개관 이래 처음으로 열리는 서예 기획전입니다.
역사를 거슬러 오르면 대한민국 미술전람회라는 이름으로 서예 또한 국립현대미술관에서 미술의 한 분야로서 전시가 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두 번째로 추천드릴 문화는요.
1949년 국전이 시작되어 동양화와 서양화, 조각, 서예가 모두 함께 공모하여 심사하고 전시가 됐던 것입니다.
직접 공연장이나 전시장을 방문하기 어려워진 사람들은 이제 온라인 생중계로 공연을 즐기고 유튜브로 공연을 관람합니다.
1981년 30회를 끝으로 민전으로 이양될 때까지 서예는 국전의 한 분야로서 그 몫을 담당했습니다.
바로 비대면 전시, 언택트 전시가 유행하고 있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로 집에 있는 관객들을 위해 전국 미술관과 갤러리들은 비디오나 유튜브를 활용해 작품을 감상하도록 하는 온라인 서비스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한때는 서예가 평부서예하는 1968년 17회 국전에서 최초로 대통령상을 수상할 정도로 서예가 미술로서의 인식이 높았던 시절도 있었습니다. 미스 한이라고 대답하며 단군이 150대 손이라고 하였다는 여인의 말을 통해서 비유적이고 역설적인 풍자화로 거듭나며 시서화가 한데 어우러진 현대문인화가 완성됐습니다.
공간에 제한을 두지 않는 온라인 전시들은 우리들의 갈증을 해소해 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국립현대미술관의 유튜브 계정은 최근 한 달 새 1,000명 넘게 구독자가 늘기도 했습니다.
다음에 보실 작품은 수와 김한길의 타성화된 형식을
해외 미술계도 온라인 플랫폼을 적극 활용하는 추세인데요. 베를린 필, 뉴욕 메트 오페라, 빈 슈타츠 오퍼 등 유수의 공연장이 공연을 온라인으로 무료 개방하고 있는 시점에 미술관과 박물관도 그 대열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이탈리아의 미술관, 바티칸 뮤지엄과 우피치 뮤지엄, 그리고 미국 뉴욕의 메트로폴리탄 뮤지엄이 전시를 온라인으로 무료 개방하고 있습니다.
에서 200 메트로폴리탄 미술관을 모두 둘러보기에는 하루로는 부족하기 때문에 미리 계획을 세워 안내지도를 참고하여 보고 싶은 섹션들 위주로 동선을
이런 기회는 좀 더 쉽게 미술을 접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고요. 전시회를 가지 못하는 여러분들의 문화생활에 대한 갈증을 덜어줄 기회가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정.
마지막으로 야외 활동이 어려워진
다양한 대출 서비스가 등장했습니다.
네, 각 가정까지 책을 직접 배달해주거나 온라인으로 예약하면 무인 도서관에서 책을 받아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집에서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문화활동은 과연 무엇일까요? 바로 독서가 아닌가 싶습니다.
코로나19 여파로 휴관 중인 경기도 광양의 한 공공도서관입니다.
도서관은 특히 밀폐돼 있고 이용자가 많은 공간인 만큼 평소에 책을 자주 빌려보는 분들이라면 기약 없는 휴관이 길게만 느껴지실 텐데요.
직원들이 책을 꼼꼼히 포장하고 있습니다. 책을 주문한 시민들에게 택배로 보내거나 가정까지 직접 배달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직원들의 노고 덕분에 하루 평균 50여 명이 대출 혜택을 보고 있습니다.
휴관 중인 도서관에서도 책을 빌려볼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밖에 나오시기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직접 집 앞까지 도서 배달을 하는 서비스입니다.
수원의 이 도서관은 코로나 감염 우려를 없애기 위해 도서 대출자와 직원 간의 접촉을 차단한 상태에서 책을 대여하고 있습니다.
도서관 입구에서 회원증을 제시해 신분을 확인하면 곧바로 예약한 책을 내주는 일종의 워킹스루 대여 방식입니다.
11,000여 종의 전자책과 150여 종의 오디오북 등 3만여 종의 디지털 컨텐츠를 무료로
도서관 들어가 봤는데 근데 이런 서비스가 있다는 걸 보고 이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위험도 조금 덜 수 있고.
안산의 도서관은 스마트 도서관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볼 수 있으며 일반 전자책 외에도 매년 도서 목록을 갱신 계약해 서비스하는 구독형 전자책도
인터넷으로 대출 신청을 하면 무인 도서관에서 받아볼 수 있습니다.
비대면으로 책을 대여할 수 있다 그래서 이용해 봤는데 아이들도 좋아하고 또 많은 책들을 경험할 수 있으니까.
운영 중입니다. 이 경우 신간과 인기 도서 위주로 운영하며 1인 3권까지 대출 가능합니다.
경기도는 도서관을 방문하지 않고도 책을 빌려볼 수 있도록 53곳의 스마트 무인 도서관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연합뉴스티비 강창우입니다.
이와 같은 책과 함께 슬기로운 거리두기 행사가 독서의 재미를 누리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주도 하나님께 항상 감사하고 가족, 이웃과 칭찬을 나누며 사랑이 넘치는 한 주가 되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신 CA채널 여러분 고맙습니다.